네, 어스름탑 프로토스전입니다. 어스름탑 프로토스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센터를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센터 싸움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자, 그리고 17 앞마당. 자, 이번에는 병력을 굉장히 200을 굉장히 빠르게 모아서 한 방에 밀어버리는 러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탐사정 정찰이 오면은 선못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탐사정 정찰이 안 오고 있기 때문에 노모 트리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멀티. 아! 바로 이거 산란못 주세요. 네, 이런 것도 다 강의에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들. 노모 트리플 했는데 이렇게 탐사정 정찰이 왔을 때 바로 이렇게 가스와 산란못을 지어주면서, 자, 일벌레를 붙여주시고요. 일벌레는 한 마리는 계속 때려줄게요. 아까 빼자. 뺄게요. 자, 이게 이렇게 되면 좀 최적화가 안 돼서 자원이 좀 많이 남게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자, 광자포러시까지 왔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뒷마당은 쿨하게 버리겠습니다. 뒷마당 쿨하게 버리고, 자, 다른 쪽 멀티, 앞마당 멀티. 네, 이렇게 상대 토스가 광자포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바로 링드랍 준비하도록 하고요. 상대가 아예 칼을 갈고 왔네요. 광자포러시 뭐 이런 식으로 왔는데, 자, 어스름탑은 멀티가 많고요.
자, 그러면서 맹독충까지 준비하도록 할게요. 광자포에 굉장히 많은 돈을 상대가 썼기 때문에, 자, 상대가 뒷마당이 없죠. 이거는 이제 그거죠. 뒷마당을 좀 천천히 가고 테크를 탄 것이죠. 테크를 탔는데, 자, 일단 첫 링으로 상대 본진 정찰을 좀 해줄게요. 자, 인공제어소가 이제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타이밍이 나옵니다. 자, 광자포를 지금 짓고 있는데 애초에 저의 빌드는 맹독충이기 때문에 저렇게 본진에 광자포를 지어놔도 맹독충이 있죠. 자, 맹독충 5마리. 그리고 이제 발업까지 완료됐고요. 자, 이제 맹독충 완성된 맹독충으로 같이 저글링과 함께 광자포로 돌진. 이게 뭐 모선핵이 뜨긴 했지만, 자, 모선핵이 뜨긴 했지만 이제 광자가 충전이 마나가 50이기 때문에 충분히 피해를 더 줄 수 있고요. 이러면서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약간 수비가 되는 모습이라서 바퀴소굴까지 가서 좀 뒤를 좀 생각하겠습니다. 자, 저글링으로 계속 압박 주면서, 자, 맹독충 이렇게 뭉친 대로 하나. 상대가 이거는 뭐 멀티 없이 뒷마당이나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마음이 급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자, 점막 펼쳐주시고 이제 돈이 쌓이면은, 아니, 바퀴 소굴이 완성되면은 바퀴 눌러주시고요. 자, 상대가 우주관문을 갔기 때문에 게다가 초반 올인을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주관문에다가 불사조를 눌렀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일벌레를 눌러도 되고요. 자, 광자포 마당에 있는 거 파괴 시켜주시고요. 자, 이러면서 번식지까지 올릴게요.
이제 뒷마당까지 정리를 해야 되는데 뒷마당은 캐논이 좀 많네요. 뒷마당은 뭐 천천히 정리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앞마당이랑 트리플이 있으니까. 저 멀티는 이제 괴멸충이 완성되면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가 우주관문이라서 포자촉수 하나씩은 지어둘게요. 또 예언자가 한 마리가 와서 또 귀찮게 하면 곤란하니까 포자촉수 하나씩 지어두고요. 자, 이제 괴멸충이 한 마리 완성됐는데 뭐 한 마리로도 충분히 담즙을 계속 뿌려주면은 언젠간 깨지죠. 자, 그리고 계속 일벌레. 상대가 앞마당을 가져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자, 괴멸충 한 마리 추가로. <clears throat> 그죠? 자, 뒷마당은 수정탑. 자, 안 막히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상대 체제가 중요한데, 자, 바로 200러시를 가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찰. 상대 차원관문에다가 공호포격기까지. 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감시군주를 만들어 놓고, 자, 이제 일벌레 최적화가 완료가 됐죠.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오직 병력만 찍으시면 됩니다. 자, 오직 병력, 온리 병력. 지금 약간 불사조가 돌아다녀서 대군주를 펼치기엔 애매한데, 자, 일단 먼저 히드라를 좀 먼저 모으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히드라를 먼저 모은 다음에 이제 바퀴, 이제 히드라를 많이 찍으면은 미네랄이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미네랄이 많이 남은 걸로 이제 바퀴, 그것들을 이제 바퀴나 저글링으로 바꿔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먼저 가스들로 히드라를 많이 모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상대가 먼저 진출을 했죠. 이게 또 200병력을 좀 짜낼 때 가장 좋은 점은 상대가 공격을 오더라도 마침 나도 병력을 모으고 있었으니까 훨씬 쉽게 막죠. 자, 상대가 공격을 올지, 공격을 오네요. 자, 저는 훨씬, 저도 병력을 짜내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막습니다. 자, 담즙 뿌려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